띠띠 빵빵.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준환 전문가입니다. 이틀 만이죠. 아, 영상은 이제 크게 변화가 없는 한 월수금 형태로 찍으려고 하고 있고요. 또 크게 또 변화가 있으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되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웬만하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은 사실상 하루에 거의 계속 대화를 나누고 있기 때문에 계속 저와 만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봉상으로 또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아 이게 지금 또 조정이 아니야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건데요. 비트 또 시황으로 제가 접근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하락의 원인부터 알아봐야겠죠. 일단 대부분 알고 계신 것처럼 우크라이나가 러시아군에 의해서 원전을 공격당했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체르노빌보다 더 심각한 사태가 될 거라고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었고요. 또 속보로 결국은 원전 주변에서 이 방사능 수치가 엄청나게 상승했다는 게 연일 하락의 원인으로 작용됐습니다. 어, 제가 이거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의 코멘트를 좀 정리해 봤는데요. 러시아군이 결국은 우크라이나 자보라치 원전 폭격으로 원전에 화재가 발생이 됐고요. 원전 주변 지역에 방사능 수치가 상승하고 있다는 기사 방금 보여드렸는데요. 결국 이러한 부분들이 세계 증시가 급격한 하락을 하는데 원인으로 제공이 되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자보리자 원전은요, 유럽 최대 규모의 원자력 발전소이고요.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은 자보리자 원전이 폭발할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체르노빌 사태 있죠. 그거보다 열 배 수준의 위험이 발생한다고 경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유럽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급격하게 강화가 됐고요. 미 국채금리도 하락세를 연달아 하고 있고 원달러 환율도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 사태가 심각해지면 서방 국가의 대권 제재가 장기화될 수 있고요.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공급발 인플레이션 압력이 지속될 수 있고 공급 측 인플레이션 압력의 상승은요, 결국 국내 기업의 매출원가 부담이 확대되어서 영업이익의 전망치가 하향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이래서 미 연준은요, 상반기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지만 중앙은행은 공급 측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통화정책 대응력이 제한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해서 지정학적인 리스크의 확대가 제한적이긴 하지만 대러시아 제재 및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기 전까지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한 상황인 게 지금 사실상 우크라이나의 사태입니다. 제가 삼월과 사월, 오월을 통집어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세 가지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금리 인상, 전쟁, 그리고 초인플레이션. 이게 지금 워렌 버핏도 알고 계시다시피 거의 정말 모든 것들을 현금화로 하고 있는데 그 원인으로 이 인플레이션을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방금 짚어드린 것처럼 인플레이션 사태가 서서히 시작되기 시작했어요. 현재 우크라이나와 원전 관련해서 하락 증시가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또 반대적인 뉴스도 많아요. 예를 들어서 원전 관련해서 자작적인 가짜 뉴스가 또 많다는 게 또 지금 뜨고 있는 것들인데요. 우리가 언론의 프레임에 항상 조심하라는 말을 항상 들어왔잖아요. 세계 원자력 관련 전문가들이 현재 보도되었던 우크라이나 측의 원전에 대한 보도가 오도라는 얘기를 또 했거든요. 요즘 들어서 러시아 측의 False flag 가짜 기사들이 여전히 많지만 우크라이나 쪽에서 서방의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과장된 페이크 뉴스들이 많아서 잘 필터링 해야 될 듯 싶습니다. 현재 이 얘기를 종합해 보면 우크라이나가 세계의 여론의 힘을 빌리기 위해서 가짜 뉴스도 뿌리는 과정 중에서 이 원전이라는 것을 택해서 더 호소력을 짙게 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다는 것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그거를 증명하는 게 어떤 거냐면 지금 보시는 유튜브 채널인데요. 현재 이 유튜브 채널은 오늘 떴던 바로 이건데요. 이게 뭔지 아세요? 바로 우크라이나 원전이 폭격당했다는 곳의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곱 시간 전부터 우크라이나에 공격을 당했다는 원전은 아직도 정상적으로 되고 있다는 거를 이 라이브 방송으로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어떤 게 진실인지는 이, 그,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단지 우크라이나가 세계적으로 호소를 하기 위한 걸 수도 있지만 또 누군가는 이것을 이득을 보는 사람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잘 가려서 판단해야 할 때 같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결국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현재 원전 관련해서 이야기를 진행 중에 있고요. 현재 우크라이나 핵발전소 방사능 수치에는 또 변화가 없다는 게 또 공식적으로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외에는 또 이렇게 계속적으로 전쟁 관련해서 이슈가 있긴 하지만 또 국내 뉴스를 보면요. 어, 내일부터 당장 식당과 카페가 밤 열한 시까지 영업을 하기 시작했죠. 어, 이게 좋다 나쁘다를 따지기보다는 아무래도 그동안 힘들었던 자영업자분들이 이 계기를 통해서 좀 더 숨통을 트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열한 시까지 내일부터 영업이 가능하시니까요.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잘 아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역수칙가 좀 더 완화가 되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오늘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차트적인 접근을 또 마지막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어제 일봉상으로 하락이 나왔다고 하는데 하락 패턴인 거는 이제 눈에 확실히 익으시죠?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월봉과 주봉을 봤을 때 어디까지는 조정이 와도 상관이 없고 저는 어디까지 산다고 했죠? 지금 이 가격을 보시면 이때 저가 기준이 사천구백구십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때 저가가 사천구백구십이만 사천 원이기 때문에 저는 사천구백만 원을 라인으로 첫 번째 분할 매수로 들어갈 것 같고요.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냥 쉽게 일봉상으로 보시면 아시거든요. 일봉상으로 봤는데 만약에 차트적으로 차트를 본인이 이렇게 저와 똑같이 그리셨을 때 이 차트가 이곳을 벗어나는 흐름이 나오면 반드시 손절하셔야 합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트는요, 잘 보시면 어디를 못 넘고 있냐면 고점 갱신이 안 나오고 있어요. 결국 고점 갱신이 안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삼각수렴상 지지를 받고 있는 이 부분을 지지를 사실상 못 받는 차트가 나오면 그때는 진짜로 다음 레벨인 이 레벨이기 때문에 그 얘기는 결국 여기서 다음 지지선인 이 차트를 벗어나서 차트를 아예 망가뜨려서 쌍봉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결국 이 추세가 한 번에 무너지는 흐름이 나오면 그때는 진짜로 끝난 거고, 그때부터는 월봉상 무너졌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봤던 이 부근에서 매수를 할 준비를 하셔야 하지만, 저는 이 부근은 아, 정말 좋은 매수 찬스라고 생각한다는 건 변함이 없대, 지금은 어떤 것도 판단할 수 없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것도 아직 무너졌다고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 맥 구간이었던 이 부분이 깨지지 않는다면 저는 쌍봉으로라도 지금 사천구백만 원에서 들어가고 바로 가진 않고 그 다음 쌍봉을 만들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릴 건지, 그게 아니면 정말 지금 쌍봉으로 떨어져서 두 번째 산을 만들어서 이제 그대로 다시 한번 하락을 보는 흐름이 나올지가 이제 결정되는 구간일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봉상으로는 매수 찬스는 분명히 아니었고, 윗꼬리가 달리는 영역에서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 무너지지 않고 다음 랩에서 고점 돌파를 해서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지지를 받아야만 상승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올 거고요. 그게 아니면 이제부터는 하락으로 돌리는 추세가 나올 수 있으니까 기다리시는 분들은 저처럼 기다리시고, 저처럼 투자 내역을 보시면 사실상 계속 현금 지키면서 대응 잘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은 기다리시고, 일봉상으로 그리고 분할 매수 하시고 싶으신 분은 저처럼 사천구백, 오천만 원 아래 있죠. 사천구백오십만 원 라인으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하고 손절가 잡고 들어가고 텔레그램 통해서 저 들어가는 거 그대로 보시면 되고요. 그랬는데 반등이 왔을 때 흐지부지한 그림이 나온다. 바로 도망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삼각수렴판 눌리는 파트에서 떨어지면 이제부터는 다시 하락 레벨로 다시 돌아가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넘지 못하고 쌍봉으로 두 번째 산으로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그때 라인은 진짜 저점을 깨느냐 안 깨냐가 나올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봉상으로 이 지지 부분 있죠. 이 지지가 반드시 지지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아니면 삼십 일 동안 캔들의 이분의 일 지점이었던 이 부분까지 조정만 주고 횡보를 다시 해서 캔들을 똑같이 계속 시간을 끌 겁니다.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쉽게 이렇게 접근하시면 돼요. 삼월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면 이분의 일 이 캔들의 저가였던 부분 있죠. 저가와 고가가 아니라 시가 부분이었던 사천칠백삼십만 원 있죠. 이 부분에서 이하로 내려가지 않을 겁니다. 시가보다 내려가지 않을 거고요. 삼월에 저가를 깬다고 하면 이 꼬리는 무시하셔야 되고 내려가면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시가를 지킬 거고요. 삼월에 상승을 하고자 하면 봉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시가는 지킬 거고요. 월봉상 삼월과 사월에 계속 횡보를 시킨 다음에 눌려서 엘리엇 파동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밖에 흐름이 없고, 그게 아니면 상승 흐름은 없다. 대신에 하락으로 간다고 하면 시가보다 내려오면 하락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쌍봉 흐름으로 그냥 내려가겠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그때 라인은 처음 봤던 라인보다 더 아래였던 이 라인을 보기 때문에 저는 이 라인에서 그냥 사겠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정말 강하게 반등이 올 거라 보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오면 이, 이 식으로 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결국 N자가 이렇게 나오겠죠. N자 파동이 이렇게 나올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은 시가를 기준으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가가 얼마라고 했죠? 사천칠백삼십만 원. 사천칠백삼십을 손절 라인으로 가져가고 사천구백이 일 차, 그리고 그 밑에가 이, 삼 차로 분할 받되 사천칠백삼십을 손절로 가져가면 주봉상과 월봉상으로는 한 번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오고, 일봉상으로 접근하고 싶으신 분들은 음봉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항상 양봉을 보고 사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alt들, 제가 alt 지금 접근하는 거는 뭐만 접근하라 했죠? 월봉이 양봉인 애들 위주로만 접근을 하고 그게 아닌 애들은 보고 사라. 그러다 보니까 카이버도 월봉이 양봉인 애들 위주로 오르고 있죠. 이런 애들은 눌렸을 때 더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고요. 보시다시피 아르고도 양봉이다 보니까 눌리면 아르고는 사도 크게 문제는 없다. 손절가가 확실히 나와 있으니까. 근데 지금처럼 진행 중인 월봉이 양봉인 애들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아이엔지는 현재 봉이 아니다. 코스모스 마찬가지입니다. 양봉이다 보니까 이거는 눌리더라도 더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별하시면 어렵지 않고요. 삼월과 사월은 사실상 양봉인 애들 위주로 사는 것 빼고는 지금은 너무 위험하고 확인하는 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우리가 영상 초반에 배운 것처럼 우크라이나 사태가 앞으로 사실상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 푸틴이 어떤 미친 짓을 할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사는 거는 사실상 희망회로예요. 예, 우리가 그냥 오를 것 같다라는 예상으로 하는 거지 어떤 근거도 없이 사는 겁니다. 그거 꼭 잊지 마시고요. 텔레그램 통해서 계속 호흡하고 있고 어떤 사태들이 하락의 원인으로 제공되고 있는지도 지금 말씀드리고 있고, 또 저처럼 사천구백만 원 기다리시는 분들은 제가 매수 시점이 있을 때 텔레그램 통해서 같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의 하단에 보면 댓글에 텔레그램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요. 이제 만 명까지가 닫힌다 했잖아요. 현재 팔백이백 명인 걸, 팔천이백 명인 거로 아는데 천팔백 명을 끝으로 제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정세 분석과 비트코인 대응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하락일 때 낙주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오랜만에 교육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내역 그대로고요. 아직까지도 통장에서 현금 잘 보유하고 있습니다. 투자가 궁금하신 분, 정세가 궁금하신 분, 그리고 매매에 대해서 자신이 없으신 분 같이 호흡한다는 생각으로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빵빵. 오늘도 이진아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